네, 안녕하세요. 바주입니다. 오늘은 죄보마타에서 원죄보 사용해서 추가로 전개하는 루트를 좀 찾은 것 같아서 어떻게 한번 볼까 하고 가볍게 하나하나 들고 와봤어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카스파르 동포라는 굉장히 좋은 스타트로 시작을 하고 카운터 함정 하나 가져와주고 그대로 엔드 치는 모습입니다. 무슨 덱인지는 모르니까 섣불리 드로우 받느라고 트리거는 안 돌리는 상황이고요. 상대 다이서포트스는 번deck이고 이러면은 특수한 안 할 거니까 바로 키드로 버려주고 드로우까지 받아줄게요. 여기서 원죄보가 잡혔는데 이 친구는 필드 안면표시 카드 하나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1레벨 화염속성 몬스터를 특수화합니다. 이 효과로 제트 싱크론을 소환해서 추가로 싱크로 전개를 이어나갈 수 있거든요. 그걸 활용하는 전개 루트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동포로 안면표시 카드인 소환한 안면표시 카드인 키드를 먹고 나와준 모습이고 이거 카스파르 트리거까지 터뜨려주는 상황이에요. 아디클에 맥스 나와주고 추가로 이펙트 해주고 추가 전개 계속해서 받아주는 상황입니다. 아디클이 마타나에서 가지는 효과가 꽤 유의미하거든요. 덤핑을 막아주는 효과도 굉장히 클 뿐더러 이제 직접 퍼미션이잖아요. 아디클이 굉장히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직접 퍼미션이기도 하고 묘지로 보냈을 때 발동할 수 있는 의식 몬스터는 의식 마법 서치 효과도 사실 굉장히 좋은 효과입니다. 계속 볼게요, 영상을. 영상이 조금 늘어지기는 할 겁니다. 제가 중간에 전개를 하면 실수를 해가지고. 그리고 남는 맥스를 갖다가 이 아래 위치에다가 리틀 나이트를 소환해주면은 전투 파괴 내성이 트로이메아 피닉스로 붙는 리틀 나이트가 나오면서 동시에 링크 몬스터인 맥스를 먹었기 때문에 재해까지 하나 날릴 수 있는 리틀 나이트가 나와요. 그리고 맥스로 그냥 빈 공간 채워주고 battle phase를 들어가지만 리틀 나이트 효과를 쓴 턴에는 직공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배틀을 못합니다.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없어요. 그래서 이대로 엔드까지. 무모한 욕심내기까지 써서 드로우 땡기는 건 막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드로우 맥슬 위협하는 표현은 막아주고요. 데미지를 누적시켜야 되는 턴이니까. 심판의 정평칭이란 카드인데 저 친구는 간단하게 필드의 카드의 숫자의 차이만큼 드로우를 할 수 있는 카드거든요. 지금 2장, 3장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two draw를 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막아주는 상황입니다. two draw 아니면 3draw였네요. 아디클까지 있었으니까. 아디클 효과로 클라우솔라스의 네크로즈를 가져와주는 상황이고요. 지급 공격 다 상대가 맞아주면서 메인2 클라우솔라스로 반원술을 가져오고 반원술로 3레벨 마타한을 먹고 클소르가 나오고 캘러미티 효과로 마탄까지 소생시켜주는 상황입니다. 주의해야 될 게 네크로즈 몬스터는 무조건 같은 레벨을 먹고 나와야 돼요. 저 레벨 애들은. 얘는 3레벨 먹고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 3레벨 마탄을 먹어야 돼요. 4레벨은 못 먹어요. 네, 같아지도록 반혼솔에 붙어있는 효과입니다. 와일드 효과로 맥스 되돌리고 드로우 받고, 게임이 계속 질질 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디크를 사용해서 추가 permission을 세우는 상황입니다. 죄보마탄 템플릿 올린 거에서 그냥 포영이랑 지명자 빠지고 그 자리에 원죄보, 제싱, 클솔 파츠 이렇게 들어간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액트에 티폰이 빠지고 아디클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딱 이렇게 활용하는 거라서 충분히 커스텀 여지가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액트를 좀 싱크로 파츠로 채워놔도 되고 굉장히 좋은 파츠인 것 같습니다. 사이드에 쿠리카라 천동 넣고 아니면 메인에 넣고 굴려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